벡스와 그 유적을 연구하던 집단 이슈타르의 연구시설이 밀집해 있는 금성. 현재는 폐허가 되어 인적이 끊긴 지 오래지만 벡스의 비밀을 알고자 했던 이들이 수수께끼로 감춰진 이곳을 배회하곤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알려진 정보가 거의 없기로 유명한 유리금고라는 이름의 벡스 유적지는 호기심 많은 수호자들 사이에서 단골 메뉴로 언급된 탓에 많은 수의 수호자들이 진입을 시도했지만 어느 누구도 살아 돌아오지 못하면서 그 악명이 날이 갈수록 유명세를 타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악명 높았던 유리금고에 공략을 시도한 수호자들이 있었으니 과거 아함카라를 토벌하기 위해 벌어진 위대한 사냥에서 이름값을 널리 알린 헌터 파하닌, 워록 프레디스, 타이탄 케이버로 구성된 화력팀이 바로 그들이었습니다. 아함카라를 토벌했던 실력 있는 수호자들답게 폐허가 된 유리금고의 입구에서 벡스들을 물리치며 금고의 문을 연 이들은 길의 인도에 따라 다시 돌아나갈 수 없는 금고 내부 깊숙한 곳으로 나아갔고 이내 벡스 구조물이 즐비한 장소에 도달합니다. 그러자 지금까지 본 적 없는 거대한 벡스 하나가 나타나더니 이내 사방에서 벡스가 쏟아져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벡스와의 전투를 시작한 케이버와 동료들은 죽고 부활하기를 반복하며 벡스들을 물리쳐 나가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한참 전투가 지속되던 그때 케이버와 동료들은 믿을 수 없는 장면을 목격합니다. 어디선가 홀연히 나타난 구조물에 벡스들이 모여들더니 스스로를 희생하기 시작했고 귓가엔 알 수 없는 기이한 종소리가 울려 퍼지기 시작했으며 심지어 머리가 없는 벡스들까지 쏟아져 나와 케이버와 동료들의 빛을 빼앗으려 했죠. 이렇게 알 수 없는 기현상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벌어지면서 서로에게 접근할 수 없을 정도로 뿔뿔이 흩어진 케이버의 화력팀 중 워록 프레디스는 벡스들을 피해 금고 내부 깊은 곳을 떠돌다 마주치면 존재 자체를 시간선에서 지워버리는 무시무시한 벡스하피 고르곤이 서식하는 미궁 속에 빠져 길을 헤매다 죽어버렸고 헌터 파하니는 가까스로 살아남아 금고를 탈출합니다. 그렇게 홀로 남겨진 타이탄 케이버는 쏟아지는 벡스들을 물리치며 부서진 자신의 갑옷을 벡스들의 시체로 기워 입으며 생존해 나가는데 벡스 시체로 만든 갑옷을 입고 있는 시간이 길어지면서 케이버의 몸과 정신은 점점 벡스화가 진행됩니다. 이 덕분에 케이버는 유리 금고의 법칙과 벡스들에 대해 조금씩 이해하기 시작하는데 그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그렇게 유리금고의 규칙과 오라클을 조작하는 기사단원에 대해 조금씩이나마 이해할 수 있었지만 오라클을 이용해 현실을 조작하는 기사단원의 파훼법은 여전히 알 수 없었던 케이버는 급기야 오라클을 깨부수고 흘러나온 벡스 방산충을 마셔버리는 극약 처방을 통해 유리금고의 규칙을 깨우치게 되고 자신을 대신해 유리금고를 공략해줄 누군가를 위해 남아있는 자신의 빛과 정신을 모조리 쏟아부어 시간과 현실을 조작하는 유리금고의 규칙을 거스를 수 있는 유물을 만들고 눈을 감는데, 케이버의 희생으로 빛이 들지 않던 벡스의 지하세계에 빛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시간과 현실을 조작하는 벡스에게 파멸의 운명을 강요받은 케이버가 죽으면서 남긴 방패를 손에 쥔 당신은 케이버의 의지를 이어받아 벡스가 강제하는 운명을 거스르는 운명 파괴자로 거듭납니다. 유리금고의 최신부에서 시간과 현실을 조작하는 벡스의 우두머리 아테온이 강제한 운명을 거스르고 과거와 현재, 미래를 넘나들며 모든 시간대에서 아테온을 파괴하는 데 성공한 당신. 이런 당신의 활약으로 방패에 깃든 케이버의 정신은 살아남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시간의 융합체 아테온이 앉았던 유리 왕좌는 이제 당신 소유입니다. 고르곤의 미궁에서 길을 헤매다 결국 죽음을 맞이한 워록 프레디스. 그러나 그의 죽음 뒤에 남은 흔적들은 그가 혹시나 살아남아 유리금고를 탈출해서 어딘가에 존재하고 있지 않을까 하는 가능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가 어디 있는지는 어느 누구도 알 수 없기에 프레디스의 존재는 여전히 미궁 속에 빠져 있습니다.
벡스의 지하세계에서 화력팀을 모두 잃고 홀로 탈출한 헌터 파하니는 탈출 이후 엄습한 외로움과 두려움을 떨쳐내기 위해 황금기 기술이 집약된 스마트 에이아이를 탑재한 기관총을 제작해 사용하지만 어느 날 참가했던 시련의 장 경기에서 알 수 없는 수호자의 총을 맞게 되면서 그런 그의 두려움과 외로움은 의도치 않던 형태로 완벽히 해결됩니다. 시간과 현실을 조작하는 불가사의한 벡스의 근원지 유리금고. 악명 높았던 벡스의 지하세계가 케이버의 희생으로 빛이 닿는 곳이 되면서 수많은 수호자들이 유리금고를 찾아 벡스가 조작하는 시간선에 상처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 수호자들을 바라보는 케이버는 유리금고를 찾는 수호자들에게 한마디를 건네며 오늘도 수호자들을 도와 과거와 미래를 넘나듭니다.